필요할 것 같습니까? 여러분 보시기에? 네? 선교사님 선교 훌륭하게 잘하고 계시고 뜨끈뜨끈한 선교회장님인데 더 이상 무슨 격려가 필요하겠어요? 그죠? 그렇게 생각 안 하세요? 격려라는 것은 잘 못하는 사람한테 잘해라 라고 이제 응원하는 거잖아요. 그럼 이 사람 얼마나 더 잘하겠어요?
저한테 더 잘하라고 좀 기회 좀 해주세요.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격려사라고 타이틀을 붙여놓고 간증하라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처음에 이제 오 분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오 분 길지 않냐 그랬더니 지금 또 십 분 하라고 그러네요. 고무줄이야. 성령께서 이렇게 또 감동을 주신 건지 혼자 생각인지 알 수가 없는데, 격려사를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답답해요. 뭐라고 격려해야 되나. 좀 전에 얘기했듯이 격려하고 자시고 할 것도 없이 잘하시는 분인데, 그래서 어, 요즘 스마트폰 좋잖아요. 성경 앱이 다 깔려 있는데 성경 속에 이제 격려라고 이제 검색을 한번 해봤어요. 그랬더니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의 여덟 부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격려라고 하는 단어가 딱 여덟 개밖에 안 나와요. 참 신기하더라고요. 수백 개나 나올 줄 알았는데 그 두꺼운 성경책 속에 격려라고 하는 단어가 딱 여덟 군데밖에 없어요. 제일 먼저 보니까 구약에 역대하에 한, 한 번 나오고 시편에 한 번 나오고 이사야에 한 번 나오고 요엘, 이렇게 네 개가 나오고, 신약에 또 사이좋게 사도행전, 데살로니, 데살로니가전서, 디모데후서, 히브리서 이렇게 딱 네 군데. 참 신기한 것은 역시 선교하는 곳이니까 사도행전 말씀이 상황에 아주 부합이 돼요. 사도행전 십팔 장에 보면 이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나옵니다. 여기 부부도 지금 여러 부부 눈에 띄는데, 우리 평신도 입장에서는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 같은 그런 부부가 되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그의 롤모델이지요. 특히 선교에 관한 한. 바울이 뭐합니까? 직업이 뭐죠? 네, 장막 만드는 사람, 텐트 메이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의 직업이 뭐죠? 똑같아요. 직업이 같은 거로 함께 이제 동역을 하게 됐는데 바울을 많이 돕죠. 자, 여기서 퀴즈. 남자가 브리스길라입니까? 아굴라입니까?
네? 아굴라. 어떻게 하셨어요? 성경에 보통 남자들의 이름이 먼저 나오지 않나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그러면 브리스길라가 남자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했단 말이에요. 근데 아굴라가 남자고 브리스길라가 여자예요. 그러니까 좀 긴 게 여자인 것 같기도 해요. 그러면서 이제 깨닫는 눈에, 야, 참 센스 있으시다. 하나님은 벌써 이미 여성 상위 시대가 될 걸 어떻게 아시고 벌써 이때 여자의 이름을 먼저 기록하셨을까? 말되죠? 근데 이분들이 바울과 십칠 절까지 쭉 동역하는 장면이 나오고 십팔 절, 아, 쭉 이십육 절, 이, 십팔 절 이십육 절까지 나오고요. 이십칠 절 가면 이런 내용이 나와요. 아볼로가 나타나죠. 아볼로가 나타났는데 이제 두 부부가 이제 묻습니다. 그랬더니 세례가 요한의 세례밖에 알지 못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말은 엄청나게 잘하죠. 아볼로가. 관련입니다. 근데 뭔가 약한 것 같아. 두 부부가 이제 아볼로를 데려다가 말씀을 더 가르치는 장면이 나옵니다. 대단하죠. 아, 그렇게 됐으면 참 좋겠다. 힌트. 아마 선교회장인, 그러니까 선교회장부터 얘기하면 안 되죠. 센스가 있어야 되니까 선교회장을 목표하고 있는 아굴라가 되는 거죠. 어느 정도? 아볼로를 데려다가 말씀을 더 가르쳐가지고 보내는 정도. 아까 홍 장로님 말씀하셨는데 데일리 바이블 해가지고 뭐 난리예요. 매일 굉장히 귀찮게 하죠. 솔직히 일찍 또 보내요. 저 양반은 뭐 새벽 예배 끝나고 그냥 바로 보내나 봐. 아마 곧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아마 선교사님 오미경, 제가 사모님 먼저 호명하잖아요. 얼마나 센스 있어요. 두 부부, 또 우리 유성객 선교사님 부부, 바울과 같은 사람 혹은 디모데 같은 사람이 되겠죠. 당연히. 그러면 나머지 다른 분들, 여기 오늘 오신 분들은 나는 뭔데? 마찬가지죠. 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같은 그런 선교 동역자 내지 후원자가 되면 참 좋겠다. 이렇게 이제 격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하면